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2025년 6월 16일 월요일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미국 시장도 급락을 하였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상황으로 인해 갖고 세계 경제가 타격을 받을 거다, 이런 우려가 높아지면서 전 세계 시장이 다 떨어졌죠. 정말로 안타까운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미국이 선물이 하락세로 출발했는데 지금 현재 다행히 플러스로 전환된 상황입니다. 아시아 시장도 지금 살짝 플러스 상태를 유지하면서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장 시작하면서 외국인이 선물을 한때 1,500억 이상 팔았지만 매수세로 돌면서 현재는 약 2,100억 이상 사고 있고, 외국인이 코스피 시장에서는 팔고 있지만 코스닥 시장에서 살짝 사고, 기관도 코스닥 시장에서 살짝 사면서 지금 선물도 1.3%대 상승하고 있고, 코스피도 1.3%대 상승, 코스닥도 1.0%대 상승을 하면서 다시 상승세로 전환하면서 상승세가 점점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객 예탁금도 63조 수준에 다다르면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정말로 3,300을 돌파하면서 3,500, 4,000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저 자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주중에 달란트 투자에 출석을 해서 유튜브 촬영을 했죠. 벌써 2회차가 방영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셔서 조회수가 상당히 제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도 안 보신 분들은 제가 달란트 투자에 나가서 이렇게 한 이야기 영상을 보고 참고하시면 커다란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오늘의 주식시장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로 역사적 신고가를 쓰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600일 신고가를 쓰는 종목들도 주가가 반등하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저점에서 turnaround 하면서 급등세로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역사적 신고가, 600일 신고가는 겉보기에는 아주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여기에 잘못 물리면 상당한 기간 우리가 보상을 해야 된다는 것을 과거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가깝게는 금양, 에코프로, 기타 포스코 관련주들 여기에 잘못 들어가면 영원히 다시 돌아오지 않을 가격에 진입할 수도 있다. 따라서 이렇게 높은 가격에 진입하는 것보다 저점에서 turnaround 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바닥을 치고 도는 종목들이 훨씬 안전하고 또 회전성, 수익성도 높은 것이 과거의 사례고, 요새 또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이런 종목들 잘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면 정말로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역사적 신고가, 600일 신고가를 작성하는 종목들은 많으니까 그거는 제껴놓고 저점에서 turnaround 되고 있는 강한 종목들, 앞으로도 추가적인 반등이 예상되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주 ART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로 반등하고 있죠. 이 종목은 2016년 3월에 72,710원, 13원까지 갔던 종목이에요. 그러던 종목이 거의 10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너무나도 처참하게 떨어졌죠. 지난 4월에 788원 저점을 찍고 동전주로 연락했었는데 지금 반등을 하면서 상한가로 오늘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량 120만원을 동반하면서 장 열자마자 상한가를 갔죠. 이 종목은 지난 5월 9일에도 상한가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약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고가놀이 내지는 아름다운 조정을 거치다가 지금 또 상한가로 움직이고 있어서 현재 상한가가 굳혀진다면 지난 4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의 캔들 볼륨 차트 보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렌코 차트 보면 지난 4월 3일 마지막 파란 벽돌을 쌓으면서 아직 빨간 벽돌로 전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한가를 쳐도 빨간 벽돌로 쌓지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낙폭이 심하다. 좀 전에 보셨듯이 최고가 대비 100분의 1 토막 난 상황이기에 엄청나게 떨어질게 상한가를 쳐도 빨간 벽돌을 못 쌓는 그런 비운의 종목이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떨어진 종목도 반드시 이제 본토 중내에서 또 올라갈 확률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인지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체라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체라도 너무 많이 떨어졌죠. 2021년 7월에 36,886원까지 갔던 종목이 1255원까지 떨어졌습니다. 10분의 1 이상 떨어진 상황에서 바닥을 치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지난 4월 29일에도 1,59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8%, 종가를 10% 상승했어요. 그 후 그 눌림과 고가를 동반하다가 오늘 또 1,400만 주라 동반하면서 상한가를 지금 강하게 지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거래량은 지난 4월 달의 거래량이요 두 번째로 커다란 거래량이고, 렌코 차트 보면 이 종목도 지난 4월 9일 바닥을 하나 치고 빨간 벽돌을 치고 6월 19일, 16일 드디어 빨간 벽돌을 하나 쌓습니다. 전에도 강하게 반등을 했지만 워낙 낙폭이 심해서 빨간 벽돌을 쌓지 못하다가 드디어 오늘 하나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앞으로 이 3,000원을 돌파하면서 4,000원 그 이상으로 갈 확률이 많은 것으로 우리가 분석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젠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브젠도 엄청나게 떨어졌죠. 2023년 2월에 81,000원 했던 종목이 7,610원 작년 12월에 찍으면서 10분의 1 토막이 났어요. 이런 상황에서 다시 횡보를 거듭하다가 계속 반등을 하던 와중에 지난 6월 10일에도 상한가를 기록했죠. 이틀 살짝 음봉을 만들더니 오늘 장 열자마자 상한가로 직행을 하였습니다. 거래량이 15만 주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봐서 추가적인 반등이 예상되고, 그동안 너무나도 강력한 저항선이 있던 19,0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현재 20,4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항이었던 선을 이제 지지로 만들면서 올라왔고, 그동안 너무나도 많이 떨어졌기에 앞으로 갈 길이 멀다, 이렇게 봐야 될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슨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이 종목도 과거 2010년에는 9,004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작년에 그 동전주로 전락하면서 코로나 사태 때의 최저가인 520원 마저도 위협을 하던 종목이었습니다. 11월 13일 날 555원을 찍은 후 계속 반등을 모색하면서 올라오고 있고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다. 오늘 거래량이 무려 4천만 주 이상 거래되면서 600일 세 번째로 많은 거래량이 분출되고 있고, 렌코 차트 보면 바닥을 높이면서 위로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고가와 현재가는 무려 재작년 7월 중순 이후 최고가를 보이고 있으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고 있는 그런 힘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죠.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과거 2014년에 42만 9,500원까지 갔던 종목이 반환 토막이 나면서 10만 8,100원까지 지난 4월에 떨어졌어요. 그 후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 90만 주 이상을 동반하면서 고가를 16%, 종가를 또 16%를 하면서 전약 후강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은, 오늘의 거래량은 600일 중에 세 번째로 높은 거래량이고 그동안 강한 저항선이었던 15만 5천 원을 돌파하면서 오늘의 고가는 작년 10월 이후 신고가를 쓰고 있어요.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이 종목의 판바닥을 12만 원 수준으로 볼 때 얼마 안 올라간 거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모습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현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현도 2021년 3월에 26,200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5,000원 수준에서 강한 판바닥을 형성하고 있는데 2022년 5,000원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12,500원을 돌파했었어요. 그 후 다시 7,500원 밑으로 빠지면서 지난 12월 9일 날 5,780원을 찍었어요. 그 후 반등을 하면서 저점을 높여오다가 오늘 거래량 92만 주를 동반하면서 고가를 14%, 현재도 11% 이상 상승하면서 오늘의 고가는 작년 4월 이후 최고가다. 돌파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강한 저항선이었던 1,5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현재가도 1,690원을 보이고 있는 그런 강한 상승을 이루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바닥을 높이면서 쭉쭉쭉 45도 각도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11,000원을 돌파하면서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라는 신작 신간 서적을 출시하고 있는데 현재 예약 매매를 끝내고 정상적으로 서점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후기 리뷰 이벤트를 실시 중에 있는데 책을 사신 분들은 아래 서류를 참고하셔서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첫째, 저와 1대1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자 중에 10명을 추첨해서 여러분에게 주식 자문, 또 인생 자문, 자기개발 자문 등을 해드릴 예정이고, 두 번째로 50명을 추첨해서 저의 저서인 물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팔릴종목 나에게 물어봐를 여러분에게 선사해 드릴 예정이니 후기 리뷰 이벤트 잘 참가하셔서 저와 함께 초대박 인생으로 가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리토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지난 2024년 1월에 58,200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난 11월 달에 11,100원까지 떨어졌어요. 5분의 1 토막이 났죠. 5분의 1 토막이 나서 바닥을 치고 지금 다시 올라오면서 오늘 거래량 73만 주를 동반하면서 고가를 15%, 종가를 12% 하면서 그동안 강한 저항선이었던 28,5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현재 3만원 이상의 안착을 노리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난 작년 6월 이후 3만원 밑으로 빠진 이후 3만원이라는 숫자를 본 적이 없는데 오늘 고가를 30,950원, 현재도 30,050원을 기록하면서 3만원 안착을 위해서 강력하게 노력하고 있는 종목이다. 캔들볼륨 차트 보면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왔고, 렌코 차트 보면 다중바닥을 형성하면서 위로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르면서 돌파가 일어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33,000원, 35,000원, 4만원 선을 향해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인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부 T&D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과거 2015년에는 16,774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코로나 사태 때 3,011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10,000원을 2022년에 돌파했는데 이번에 5,000원 선까지 다시 하락을 하였습니다. 4월 4일 5,020원을 찍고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계속 60도 각도로 급상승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도 거래량 189만 주를 동반하면서 고가를 10%, 종가를 9.8%, 현재가 9.8% 상승하고 있으면서 그동안 너무나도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8,500원을 오늘 돌파하면서 8,820원 고가를 찍고 현재도 8,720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종목의 주봉을 보면 9,000원을 넘고 또 10,218원을 넘으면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갈 가능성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저점을 차근차근 높이면서 렌코 차트 보면은 위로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 종목은 많이 오른 것 같지만 현재 바닥을 5,500원을 볼 때 8,700원 수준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이 안 오른 종목이다. 평소 가격 변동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던 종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츠로 테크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주로 6,000원과 또 5,000원과 12,000원 사이를 오고 가는 종목이죠. 이번에도 또 12월에, 작년 12월에 6,000원 가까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12월 9일 6,000원을 찍은 후 계속 우상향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다가 오늘 시가를 8.04, 고가를 8.52, 현재도 6.3%대 상승을 하면서 그동안 강한 저항선이었던 8,500원을 돌파를 하면서 지금 8,860원을 있습니다. 이 종목은 종가 기준으로 작년 8월 이후 8,500원에서 마감이 된 적이 없는데 오늘 현재가가 8,860원인 점을 감안할 때 오늘 8,500원 이상에서 안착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오늘 이렇게 8,500원 이상에서 안착이 된다면 8,500원을 지지선으로 해서 앞으로 9,000원을 재돌파하면서 9,500원, 만원 그 이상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많다. 렌코 차트 보면 바닥을 높이면서 위로 올라오면서 돌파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관광개발 정말로 여러가지 험한용 이런 거에 엮여서 주가가 22,500원이 넘던 것이 7,500원 밑으로까지 빠졌어요. 지난 12월 30일 날 7,060원 찍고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4월 이후 더욱더 높은 각도로 올라오고 있는 이 종목, 오늘 거래량이 150만 주 이상 되면서 고점을 8.42 사고, 그리고 종가를 7.3% 이렇게 기록하면서 14,560원을 고가로 찍고 현재도 14,400원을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의 고가는 무려 재작년 10월 이후 최고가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앞으로 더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우리가 월봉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바닥을 찍은 후 60도 각도로 위로 올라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15,000원을 돌파하면서 그 이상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림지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림지주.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지난 2023년 4월에 18,250원까지 갔던 종목이 5,000원 수준으로까지 떨어졌죠. 지난 9월 10일 4,990원을 찍은 후 계속 5,000원과 6,000원 사이를 움직이다가 지난 5월부터 5,000원을 돌파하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의 고가 9,900원은 재작년 5월 이후 신고가다. 무려 2년 이상의 최고의 가격을 보이고 있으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다. 아울러서 전고인 2023년 12월 20일에 9,720원을 지금 강하게 돌파하면서 현재가 9,850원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전고를 넘어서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굉장히 2년 이상의 기간 동안 안에 최고가를 보이고 있고, 지난 재작년 2023년 4월 폭락 시 이때의 그 벽이 굉장히 멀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할 때 앞으로 10,000원을 돌파하면서 11,000원, 12,000원 수준으로 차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애니플러스라는 종목도 과거 2021년 11월에 7,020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그러던 종목이 2,500원 밑으로 빠지면서 지난 12월 달에 2,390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의 고가는 재작년 5월 이후 신고가 2년 동안의 최고의 가격을 보이고 있다. 지난 재작년 4월 이후 4,500원 밑으로 빠진 이후 계속해서 4,500원 돌파한 적이 없는데 오늘 고가를 4,610원, 현재가도 4,590원을 기록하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렌코 차트 보면은 완벽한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 많이 올라간 것 같아도 바닥권을 2,500원 또 3,000원, 3,500원 이렇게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볼 때 굉장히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기에 앞으로 4,750원을 돌파하면서 5,000원, 5,250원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맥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2021년 11월에 42,596원까지 갔던 종목이 1,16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10분의 1에서도 더 훨씬 많이 밑으로 빠졌습니다. 지난 12월 9일에 1,160원을 찍은 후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의 고가 4,870원은 작년 6월 이후 1년 이후에 최고의 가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력한 돌파가 이루어졌죠. 렌코 차트 보면 지난 12월 5일 파란 벽돌을 마지막으로 계속해서 빨간 벽돌을 지금 45도 각도로 쌓아 올려 있고 6월 16일인 오늘 또 빨간 벽돌 하나를 추가 쌓습니다. 이 종목이 앞으로 5,000원을 돌파하는 경우에는 6,000원, 7,000원, 8,000원 그 이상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많다. 다시 한번 월봉을 보면 42,596원까지 갔던 종목이 거의 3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진 상황에서 지금 바닥을 딛고 올라왔기에 이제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종목이 5,000원, 6,000원, 7,000원 이상 갈 가능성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고 이 종목을 접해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사적 신고가, 600일 신고가 이런 종목들도 많이 발생했지만 아울러서 저점에서 강한 거래량 그리고 돌파, 의미 있는 돌파를 이루어내면서 turnaround 하고 있는 강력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렇게 이제 드디어 4년 동안, 4년 이상의 기간 동안 암울한 시간을 또 처참한 기간을 푸르둥둥한 나의 계좌를 보고 버텨왔는데 이제 드디어 때가 왔다. 그 3,000을 돌파하면서 우리의 전고인 3,300 이상을 돌파하면서 3,500원, 3,500선 그리고 또 4,000선 돌파를 위해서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우리나라 경제를 일으키면서 모두가 잘 사는 그런 나라, 또 주식시장이 활성화된 나라, 그런 나라로 다 같이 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